안녕하세요. 나무돌이입니다. 여기는 다시 안양예술공원입니다. 오늘은 흐르는 물소리가 유독 다르게 들리고 있습니다. 왜일까요? 네, 맞습니다. 입춘이 지난 것입니다. 입춘이 지난 삼성산은 마치 연주를 준비하며 튜닝을 하는 실내악단 같습니다. 이 주 전부터 관찰하고 있는 그 나무들이 과연 어떤 연주를 준비하고 있을까요? 자, 이제 그들이 준비하고 있는 연주를 들으러 저 삼성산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만치에서는 지난주에 보았던 그 첫 번째 나무가 가만히 고개를 내밀고 누가 오나 쳐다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가까이 다가가서 자세히 그 변화된 얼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성상은 지난주와 비교했을 때 큰 차이는 없습니다. 당연하겠죠? 겨울눈을 볼까요? 고양이 발톱 같은 겨울눈은 이제 제법 물이 오르는 듯 보이네요. 꼭 저는 고양이 발톱같이 보이는데 가만히 귀를 기울여 보면 수관을 따라 물이 이동하는 소리가 들려오는 듯도 합니다. 봄의 교향 악이 울려 퍼지는, 그만하고 어디서 딱따구리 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. 이 겨울눈은 길쭉한 것이 잎눈으로 판단이 됩니다. 어, 아마도 잎이 먼저 나는 나무가 아닐까 조심스럽게 예상은 해봅니다.
아, 나무가 성장하는 위치가 제법 수령이 있는 소나무 그 사이다 있다 보니까 여기 보이는 이 나무만 단독샷을 만들기가 다소 불편하네요. 그래도 단독샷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수고가 한 사, 오 미터는 돼 보이네요. 오늘처럼 이렇게 따스한 날들이 계속된다면 다음 주에는 겨울눈에서 무엇이든 튀어나올 것 같습니다. 그것이 무엇이든 일주일 후를 기약을 하고 두 번째 나무로 이동해야겠습니다. See you next week. 입춘이 지나고 다가오는 또 설이 지나면 이월 십팔일경이 되면 절기상 우수입니다. 우수경칩에 대동강물도 풀린다고 합니다. 어김없이 봄이 오고 꽃이 피듯이 코로나 사태도 종식되고 몸과 마음에도 봄이 오고 꽃이 필 것입니다. 오늘은 이월 육일, 여기는 삼성산 안양예술공원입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